루크 도날드. 그는 미즈노 아이언으로 세계와 싸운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임팩트 시의 느낌입니다. 부드러운 타구감, 그리고 잔디를 빠져나가는 감촉까지. 나는 미즈노 아이언에서 언제나 그 특별한 타구감을 경험합니다.
Mizuno.
Step three, that's how it got to be.
허프로 스코어 만드는 데는 재주가 없는 것 같아. 내가 보기에. 그냥 무조건 옛날엔 질러가는 스타일이었잖아요.
네. 네, 지금도 한번 고쳐보려고 했었어요.
본인 스타일,
코스 세팅에 따른 공략이라든가 이렇게 좀 하려고 했는데, 어차피 제가 골프를 나이 뭐 50, 시니어 투어까지 60살까지 골프를 칠 건데, 언제까지 이렇게 잘라가면서 계속 좀 이렇게 막 웅크려서 골프를 치면 어차피 나이 들면 치고 싶어도 못 칠 거 아니에요. 지르고 싶어도 거리가 안 가고 하게 되면은 안 될 텐데, 칠 수 있을 때 그냥 치자, 약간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.
계속 go?
네.
계속 질러갈 거예요?
네.
근데 허프로 그 골프가 싫어서 강압적으로 했는데 이걸 50대, 60대까지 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 보니까 <laughs> 골프밖에 할 게 또 없네.
이제는 바뀌었죠. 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지금은 냉정하게 골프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<laughs> 계속 해야죠.
아니, 한 홀에서 가장 많이 친 타수가 몇 개예요, 그러면?
저 매경 오픈 때 열 몇 타도 한번 쳐봤어요. 오비를 안 내고.
어떻게? 네, 한번 과정을 한번 설명해 줘요.
아무튼 롱홀이었거든요. 티샷이 바로 갔어요. 살짝, 정말 살짝 미스했는데 스프링클러를 맞고 나무 숲으로 들어간 거예요. 운이 없었죠. 뭐 꺼내서 치면 파 아니면 뭐 보기는 하니까. 근데 거기서 좀 과하게 공략을 없는 틈으로 막 나무 사이로 찔러 치고 들어간 거예요. 또 안으로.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죠.
한국의 케빈나였구만.
빡, 빡, 빡. 예.
열 몇 타.
딱 소리만 뭐 엄청 많이 나더라고. 계속 들어가서 <laughs> 나중에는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계속 친 거예요.
그건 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. 지금 현재로 생각해서 잘한 것 같아요. 그 당시에 좀.
아, 후회는 없어요.
다음에 똑같은 그런 상황이 오면
한타 먹고 빨리 unplayable 하고.
지금 생각 같으면 한타 먹고 unplayable 할 것 같은데 막상 그 상황에 닥치면 또 칠 것 같아요.
또 할
제 색깔은 아직 변하지 않은 것 같아서.
허인회 그냥 go.
허인의 색깔 좋다.
투어에서 그럼 베스트 스코어가 몇 개? 62? 61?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62였던 것 같아요. 예.
그죠?
62타를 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는 건 정말 실력은 뛰어나다라는 거죠.
대단한 건데.
네, 칭찬하자면 그런데 이제
3라운드 아니에요, 그죠? 한 번에. 근데 그게 뭐 3라운드, 4라운드 이렇게까지 이 연장이 안 되니까. 그냥 뭐.
그렇죠. 사실 오늘
이게 몇 년째 이렇게 좀 파격적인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검은 머리 그냥 평범하게 할 때가 있어요. 있는데 꼭 이렇게 뭐가 방송이나 뭐 이렇게 나올 때 보면 항상 머리 색깔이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머리 색깔을 바꾼 지 며칠 안 됐어요. 그래서 모자를 이거 써야 되나 다시 또 염색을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아, 그래, 어차피 나 그런데 그냥 그러고 말자, 솔직하게.
근데 모자도 그 평범한 거 잘 안 썼잖아요, 옛날에는.
좀 튀는 스타일을 좋아하나 봐요. 그쵸?
예, 저 혼자만의 그런 거 좋아해요. 리미티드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. 좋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.
옛날에 모자 안 썼을 때도 있고, 그죠?
<clears throat> 외국 투어에서는요, 모자를 안 쓰면 계약이 없는 선수다라는 거를 이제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선수들이 간혹 있어요. 뭐 예의가 없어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일부러. 그래서 저도 계약이 이때까지 한 번도 없었거든요.
계약 없을 때.
메인 스폰서가.
정말?
네. 신기하죠. 여태까지 한 번도.
오, 이거 우울한 얘기인데, 이거.
서브 스폰서는 있었는데 계약 메인 스폰서가 한 번도 없었어요.
아니, 왜 그 스피드에 그렇게 열광을 했어요?
아, 제가 <clears throat> 광적인 걸 되게 좋아해요. 어렸을 때부터. 막 오토바이, 처음에 이제 오토바이였죠. 어렸을 때는. 오토바이를 좋아하고, 또 이제 친구가 좀 이렇게 다친 친구가 있어요. 같이 타다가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메네. 네, 그 친구가 그 이후로 또 오토바이를 안 타고 그 차로 넘어왔던 거죠.
그 슬픈 얘기네.
차로 넘어와서 또 차 사고도 많이 내고, 사람 다치게 한 적은 없어요. 저 혼자.
본인이 차가 데미지 많이 컸었겠네.
예. 그쵸.
아, 유명하잖아요. 프로 중에서 스피드 내는 게 허인회 프로 말고.
뉴스에도 나오고,
속을 썩여.
아, 그러니까. 속 많이 세겠지, 뭐.
예, 전 잘, 예.
경찰서도 갔었잖아.
저희 어머니가 한번 가셨죠. 예.
차 뺏기고.
예, 뭐.
아, 오늘 좀 이제 좀 해피한 얘기를 좀 갖고
슬픈 얘기 말고.
계속 그런 얘기만 하네.
분위기가.
근데 해피한 얘기가 없어요, 지금. 우승도 없고.
근데 지금은 그럼 뭐 좀 어떤 차 몰고 다녀요?
지금 차 없습니다.
그러니까 일단은 목표가 일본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.
목표가 미국이었는데요.
네.
그것도 사연이 좀 있는데, 미국 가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, 미국에 안 가는 이유가 있어요.
네.
제가 이제 컨트롤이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어서 미국에 가면 안 돼요.
Gamble?
잘 모르겠어요. 그런 것 같아요.
그게 안 된다. 일본에도 빠친코 있잖아. 그거 별로?
빠친코 제 스타일 아니에요.
또, 그럼 어떤 종목을 좋아하는 거야, 또?
아, 저요?
빠친코.
네, 저는
Step three, that's how it got to be.
그러면 KPGA로 한번 주제를 돌려서 KPGA가 다시 좀 활력을 조금씩 찾고 있단 말이에요.
프로는 없어요. 예. 좋아져야죠. 예. 우리 KPGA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아, 우리 KPGA라고 하는 게 벌써부터 이렇게 애정이 팍팍 묻어나는데 사실 좀 남자 대회가 많이 침체가 돼 있잖아요.
예. 예. 예, 침체돼 있죠. 그게 남자 프로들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그러니까 어떤 식의 좀, 어떤 식으로 하면 조금 더 힘을 좀,
저를 포함한. 이벤트도 좀 많이 하고 프로들이 이벤트도 좀 많이 하고 노력을 좀 해야 되는데, 그렇다고 우리가 뭐 샤랄라하게 입고 와서 여자 프로들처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남자다운 그런 매력을 좀 발산을 하면서 선수들도 멋있게 이렇게 좀 하고 하면 TV를 보는 시청자들도 보면 아, 야, 멋있다, 우리나라 프로들 잘 치네, 이렇게 돼야 되는데 또 문제가 뭐냐면 골프장에서 남자 프로들이 성적을 내면 스코어가 잘 나면요, 골프장에서 안 좋게, 예,
싫어요. 쉽게 여겨진다고.
세팅.
쉽게 여겨지면 골프장이 안 좋다라는 이미지가 이게 돼버리기 때문에 그게 또 있어요. 저 개인적으로는 그게 조금 아쉽죠.
일본 투어는 어때요?
주니어 스쿨 해가지고 시합 끝나고 뭐 한 15분 정도 쭈루룩, 예, 주니어들 레슨 시합 중인데도 한 10분, 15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도 있고, 이벤트 뭐 프로들 사인 같은 거, 경매 같은 것도 하고 그래요.
주니어들 레슨 해주고.
소풍을 가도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조성이 돼요.
골프 인생에 한 50, 60까지 얘기를 했잖아요.
네, 시니어 투어까지.
만약에 그 후배나 제자들을 가르쳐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? 난 이런 선수도 어떻게 가르칠지 궁금해.
예, 가르칠 거, 예.
<laughs>
저는 되게 잘 가르쳐요.
아니, 만약에
어떻게 가르칠 거야?
예.
지금 주니어가 딱 있다.
본인같이 좀 말 안 듣고 좀 사고 뭉친 선수가 있다.
맞아야죠.
<laughs>
맞아야죠.
때린다?
예, 맞아야죠.
때리면서 가르친다?
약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이런.
맞아야 돼요. 정말로 맞으면 잘할 수 있어요.
허프로처럼 연습을 안 하는 선수들은 어떻게 가르쳐요?
맞아야 돼요. <laughs> 맞아야 돼요. 네.
답은 나왔네. 좀 맞으면 되네.
맞으면 돼요.
그런 자신의 본인의 어떤 그런 급하거나 좀 까칠한 이런 성격들이 어떻게 보면 좋은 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나쁜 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좀 고쳐볼 생각이 혹시 있었는지.
네. 아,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수정을 해보려는 생각을 처음에는 했었죠. 근데 수정이 안 돼요. 왜냐면 수정을 해도 척한다 라고 되기 때문에 더 나쁘게 이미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아예 솔직하게 그냥 나는 이렇고 이런 거 싫어하고 이런 거 좋아한다.
올해 목표는 뭡니까, 그래서?
일단 일본 우승하면 좋겠지만 냉정하게 얘기해서 우승하기 힘들어요. 지금 현재 실력으로는 냉정하게.
일본에서.
네, 냉정하게 힘들기 때문에 2등 일단 상위권에 이제 들어가면서 사람들한테, 팬들한테 아직 저 골프 치고 있습니다.
정말 심심하다.
요 정도까지만 알리는 거를 일단 목표로 삼고, 예.
연관 검색어도 좀 많이 좀 생기는.
네, 그쵸. 연관 검색어. 안 좋은 거라도 생기면 좋죠.
네, 앞으로의 허인회 선수의 활약, 또 화끈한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허인회 프로입니다. 제가 요즘에 골프를 안 친다, 못한다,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사실 제가 좀 이때까지 게을리했고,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앞으로 당장 뭐 오늘부터라도 다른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열심히, 조금만이라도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<laughs> 여태까지 응원 많이 해주셨지만 꾸준히 좀 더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화이팅!
열심히 하는 모습 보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